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알피텐 프로그램에서 초기이월입력 작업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알피텐 프로그램에서는 별도로 초기이월입력 메뉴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전표 입력 메뉴의 조회 조건 우측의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면 초기이월입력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버튼이 보이지 않는다면 버튼 권한 설정 메뉴에서 메뉴 선택의 전표 입력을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별 권한 설정에서 초기이월의 활성화 여부를 Yes로 선택한 후 저장해주면 됩니다. 버튼을 활성화시켰다면 전표 입력 메뉴에서 초기이월 입력에 체크한 후 추가 버튼을 누르면 메뉴가 초기이월 입력으로 설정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초기이월 입력 작업을 하기 위해 선행돼야 되는 작업에 대해 안내 드렸는데요. 버튼 권한 설정에서 세부 권한 여부가 no인 상태에서 버튼별 권한 설정을 하게 되면 모든 사용자에게 적용되지만 세부 권한 여부를 Yes로 변경하면 사용자별로 버튼별 권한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